공포라디오 이웃집 봉씨 기묘한 이야기. 내가 잠들지 않는 이유, 예지몽. 오늘의 기묘한 이야기는 경계선의 그 사람님의 사연입니다. 이야기에 앞서 제게는 특별하다면 특별한 능력이 하나 있는데 바로 예지몽입니다. 하지만 저는 꿈을 꾸기가 싫어서 컨디션이 좋지 않을 때가 아니라면 그렇게 잠을 많이 자는 편은 아닙니다. 그리고 가끔 저는 신에게 따져 묻기도 했습니다. 내가 개입을 할 수도 없는데 무슨 의도로 자꾸 이런 걸 보여주냐고 말이죠. 한때 저에게도 시댁이라는 게 존재했고 주부였던 시절 이야기입니다. 때는 이천사 년 무렵. 당시만 해도 시자가 들어간 분들은 정말 답이 없었습니다. 저에게는 스트레스 그 자체였습니다. 하지만 그 와중에 제게 든든한 방패막이 되어주셨던 시작은 아버지가 계십니다. 시댁 식구들 모두 극성을 떨며 저를 괴롭힐 때면 항상 잘하고 있다고 칭찬을 해주셨으니까요. 제겐 은인이었고 저분이 시아버지였다면 좋았겠다라는 생각도 많이 했습니다. 그렇게 시댁 친인척들이 진상을 부리는 날이면 조용히 불러서 대신 사과하시고 기운을 넣어주시겠다며 고기를 사주셨던 분이었습니다. 그렇게 너무나도 좋은 분이었는데 어느 날 제가 그분의 죽음을 미리 알아버리게 된 것입니다. 마치 죄인이 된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어느 날 하루를 정리하고 잠을 청했는데 이상한 꿈을 하나 꾸게 되었습니다. 꿈의 내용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시댁 어르신 중 고모님의 장례식이었습니다. 고모님은 제가 결혼하기 전부터 병상에 누워 계셨는데 언제 돌아가실지 몰라 장례를 준비하는 상황이었습니다. 다들 고모님의 소식을 듣고 하나둘씩 모이기 시작했고 상당히 슬픈 상황이었죠. 그런데 장례식장 풍경이 상당히 특이했습니다. 조문을 하는 곳은 넓은 방이었는데 크고 긴 병풍이 벽 쪽으로 길게 쭉 늘어져 있었습니다. 몇 개의 병풍을 이은 게 아니라 단 하나의 큰 병풍이 떡하니 말이죠. 그 병풍은 한자를 휘갈긴 무언가가 마구 적혀 있었고 그 앞쪽으로 제단 같은 것 위에 검은색 공 같은 것이 올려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일 이상했던 건 영정사진이 없었습니다. 단순히 빈 액자만 가운데 있을 뿐이었습니다. 저는 너무 이상해서 가까이 다가가 검은 구체에 손을 뻗으려고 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갑자기 검은 옷을 입은 사람들이 소리치는 것이었습니다. 살아있는 자가 만져서는 안 되는 것이라며 상당히 잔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리하여 저는 도대체 이것이 무엇이냐고 물었습니다. 그것은 사람의 목숨을 담는 그릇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단 한 명의 목숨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이며 살아있는 사람이 만지면 좋지 않은 일이 생긴다며 다시 한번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한켠에서 사람들이 술판을 벌이고 있었는데 워낙 고모님이 오랫동안 병원에 계셨기에 다들 호상이라며 드디어 편해지셨겠다라고 떠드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리고 평소 제가 존경하던 시작은 아버지, 즉 삼촌이 오른쪽에 계셨습니다. 반가운 마음에 인사를 드리러 가는데 삼촌이 갑자기 벌떡 일어나시더니 그 검은 옷을 입은 사람이 말릴 틈도 없이 영정사진 앞쪽에 검은 구체를 만지셨습니다. 그러자 번쩍이는 빛과 함께 삼촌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고 검은 옷을 입은 남자들은 그 구체를 가지고 어디론가 사라져버렸습니다. 저는 너무 놀라서 삼촌을 찾았지만 다른 사람들은 전혀 개의치 않았고 계속 즐거운 듯 술을 마시며 놀고 있었습니다. 삼촌의 모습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고 제가 할 수 있는 일도 없었기에 그저 바라보기만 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입관식을 하기 전 영안실에 모여서 마지막으로 고모님과 작별 인사를 할 시간이 왔습니다. 제 차례가 되어 고인의 얼굴을 보는 순간 저는 그대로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고모님은 그곳에 없었고 영안실에 누워 계신 건 제 눈앞에서 사라지신 삼촌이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울며 불며 무슨 일이냐고 사람들에게 물었는데 아무 일도 아니라는 듯 다른 분들은 계속 차례대로 인사를 했고 그렇게 수의를 입은 삼촌은 관으로 들어가셨습니다. 놀란 마음에 다시 빈소로 돌아왔는데 그곳의 모습이 제가 처음에 봤을 때와 달라졌습니다. 영정사진이 이번엔 제대로 삼촌의 모습으로 존재했고 그 병풍들은 화려한 풍경이 그려져 있는 산수화로 변해 있었으며 검은 구체와 그것을 지키던 사람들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한켠에서 그 고모님이 테이블에 앉아 사람들과 함께 즐거운 듯 대화를 하고 있는 모습에 저는 너무 놀랐습니다. 그렇게 가슴이 먹먹하고 속상해 하염없이 울면서 깼습니다. 저는 혼자 고민하다가 그 이야기를 남편에게 했고 남편은 대수롭지 않은 듯한 반응을 보였고 되려 어머니한테 한번 말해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시어머니에게 이 석연치 않은 꿈 이야기를 하였는데 어머니의 반응이 놀라웠습니다. 그 고모의 장례 준비를 다 하면 누군가 죽고 그 고모님은 건강해지셨다는 겁니다. 또한 어머니는 이 이야기를 다른 누구에게도 하지 말라고 덧붙이셨습니다. 괜히 소란이 일어날 것 같다고 말이죠.
그 꿈을 꾼 이후 하루하루 불안하게 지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밤 전화 한 통이 왔습니다. 삼촌이 급작스레 쓰러지셨다고 가까이 살던 저희한테 얼른 병원으로 오라고 하셨습니다. 평소 감기도 안 걸리시는 건강한 분이었는데 그렇게 갑자기 대장암 판정을 받으시고 십사 개월간의 투병 끝에 그분은 우리의 곁을 떠났습니다. 저는 집이 가까워서 계속 삼촌의 간병을 도와드리면서 지냈습니다. 마치 내가 그런 꿈을 꾸어서 이렇게 된 건 아닐까 하고 죄책감도 있었지만 상당히 존경했고 정말 친삼촌 같은 분이었기에 결과적으로 돌아가셨지만 아직도 종종 그 삼촌 생각이 납니다. 한편 반대로 계속 병상에 누워 계셨던 고모님은 그 이후 건강을 회복하셔서 무사히 병원에서 퇴원하셨습니다. 이래서 저는 또 무엇인가 꿈에서 볼까 무서워서 의도적으로 밤을 종종 새곤 합니다. 왜 자꾸 이런 것을 보여주시냐 신께도 따져 물었지만 별 도리도 없고 그저 이제 그러려니 하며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잠에 들면 예지몽을 꾸게 되는 경계선의 그 사람님의 사연이었습니다. 우연일 수도 있지만 이렇게 불길한 꿈이라면 차라리 보여주지 않는 게 좋을 텐데 뭔가를 바꿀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저 삼촌분이 고모님을 대신해서 세상을 떠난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의 기묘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